해약환급금 예시표입니다. 이것도 회사별로 좀 차이가 있어요. 보시면 신한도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약환급금 예시표로 보겠습니다. 여기 신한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해약환급금 일부 지급형과 일반형이 있는데 일반형이 훨씬 좋네. 5년대 97.6%고 일반형 자체가 없습니다. 이것도 아까도 말했지만 꼭 게시를 하게 돼 있어서 있는 거고 일반형 상품을 판매를 안 해요. 그래서 사망보험금 예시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KB라이프 똑같이 마찬가지로 예시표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일부 지급형이기 때문에 2년이나 3년에 해약을 하게 됐을 때 24%, 29%입니다. 그러면 이제 신한은 어떨까요? 2년, 3년이 23%, 31% 비슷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KB라이프도 2, 3년이 17%, 27%. 이제 KB가 조금 더 낮고 신한이 제일 높고 하나가 2등이다. 여기서 보다가 착각할 수 있는데 요 일반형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요 일반형은 안 파는 거다. 비교용이다. 팔지도 않는 걸 왜 비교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딱 깔끔한데 이런 게 조금 아쉬워요. 네. 그럼 5년 환급률을 보겠습니다. 엑셀 한번 만들어 놨어요. 표를 제가 보시게. 5년 환급률 96.63 이렇게 되고 끝날 때 이걸 보여드리면 조금 더 보시기가 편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한라이프 보겠습니다. 95.2%입니다. 그 다음에 KB라이프가 95.6%입니다. 이거를 미리 적어봤는데 이게 더 좀 와닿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혹시 이게 더 보기 불편하다는 의견이 있으면 또 다른 방법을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10년 환급률, 이건 큰 의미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상품의 특징들이 있으니까 보겠습니다. 10년 하나는 101.02입니다. 그 다음에 신한은 10년이 100.3. 네, 이거 한꺼번에 할게요. 10년이 100%. 네, KB는 100%. 예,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5년 지나서 연금 전환 시 이제 100% 되는 시점. KB는 7년의 연금 전환이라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와 신한라이프를 볼게요. 그래서 KB라이프는 아예 연금 전환이 이 설계서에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5페이지밖에 안 되고 나머지 두 개는 미리 설계할 때 표시를 해놓으면 포함이 됩니다. 예, 그래서 하나부터 보면 하나 보기가 되게 불편해요. 이게 보면 이게 연금 전환 제원이 뭐냐면 이 55세, 그러니까 50세니까 5년 뒤에 그때 당시 해약환급금이에요. 그럼 이때 다시 올라가서 5년 때 납입보험료가 6,030만 원, 그리고 그 해약환급금이 5,800, 그러니까 6,031만 8천 원인데 6,030만 원이 이제 2년 차에, 그러니까 7년 차죠. 57세, 50세에 가입했으니까 7세에 이제 100%를 넘깁니다. 7년 뒤 신한라이프 볼게요.
신한라이프면 여기도 연금전환이 있습니다. 신한라이프는 보십시오. 이렇게 보기가 편하지 않습니까? 이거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7년 차에 100%가 됩니다. 근데 좀 차이점이 뭐냐, 같은 7년이지만 아까 6,030만 원 이 정도였는데 7년 차에 뭐 비슷하네요. 네, 좀 비슷합니다. 네. 이거 한 20만 원 더 주는 건데 뭐 20만 원이 그렇게 큰 금액일까요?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연금 전환은 거의 똑같다. 무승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화생명 60세도 마찬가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한라이프 60세 간편, KB라이프 60세, KB라이프 95.1%, 10년대 97.9%. 한화생명 거 볼게요. 95.47, 98.37. 신한라이프 볼게요. 94.3, 98.8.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놓으시면 되게 편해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차피 저보다 더 잘하실 분들이 경영인정기 하시는 분들은 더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팀원분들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편이라서 이제 연금 전환 빨리 볼게요. 거의 똑같은 내용이라. 근데 이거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납입이 5년 납입이 6,007만 원이에요. 6,007만 원이니까 8년차와 7년차 사이인데 일단 6,060만 원, 8년 차입니다. 그 다음에 신한라이프는 6,006만 원. 똑같이 8년. 예, 비슷해요. 이것도. 근데 이제 연금 전환하면 사망보험금은 안 나오겠죠? 그러면은 한화생명은 신한라이프를 대비해서 5년 환급률이 높으면서 연금 전환해서 이게 똑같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신한은 장점이 무엇이라 하면 해약환급금은 이제 하나보다는 떨어지지만 여기는 이제 그 뭐랄까 좀 더 가입이 용이하다라 할까요? 그리고 또 한화생명은 아까도 말했지만 고액 가입이 좀 힘들다. 뭐 500 넘는 건 쉽지 않은데 신한은 그런 거는 크게 제약이 없다 보니까 신한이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라인업에 꼭 포함을 시키는 게 좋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70세 한화생명도 볼게요. 70세 한화생명 같은 경우는 88.69% 5년대, 10년대 85.9%. 여기만 되니까 70세도 라인업에 포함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예, 이렇게 보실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환급률이 비슷하다. 하지만 차이는 약간씩은 있다. 그리고 이제 KB는 연금 전환 옵션이 여기 두 개에 비해 떨어진다. 하지만 5년 환급률이 높다. 네. 그리고 이제 수수료도 좋아요. 환산도 좋아서 일단 그거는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예, 여기서 특별하게 말씀드릴 게 없네요. 예, 상품에 대한 부분은 워낙 심플해가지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환급률이 이렇다. 보통 간편이 일반보다 높다. KB는 일반이 높고 하나는 간편이 높고 신한은 두 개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